라라랄랄라라랄라. 그럼 사람 찾는 광고 몇 장만 붙여줘. 너에게 어전 시합을 신청하겠다! 루미네. 루미네, 기다려! 돌이킬 수 없어. 그곳에는 수많은 공간이 있어. 수메르성의 화신탄신일은 그중 하나일 뿐이야. 돌이킬 수 없어. 그곳에는 수 없는 공간이 있어. 우리가 있는 곳은 그중 하나일 뿐이야. 또 어떤 공간에 들어왔어. 흐르는 사암, 큰 소리로 우는 물고기, 존재할 수 없는 풍경들. 이 모든 공간에는 사람이 보이지 않고 말 없는 인형들만 있어. 인간의 존재가 전혀 느껴지지 않아. 그동안 공간들이 계속해서 사라졌어. 하늘에 떠있는 태양 같은 곳으로 빨려 들어갔지. 마지막 공간도 사라졌어. 내 등 뒤로 또 수많은 공간이 나타났어. 아, 알겠다. 이 공간들은 사실 나이다. 여기야, 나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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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다? 널 구하러 왔지. 괜찮은 거야? 어? 진작 화를 냈어야지.